1월 7일에 탄생화는 어떤 꽃일까요? 그리고 그 꽃은 어떤 꽃말을 가지고 있을까요? 꽃말이 우리에게 어떤 사랑으로 인도해 줄까요? 1월 7일 당신의 탄생화와 꽃말입니다. 당신의 탄생화, 1월 7일에 태어난 당신의 탄생화는 바로 튤립입니다. 튤립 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인가요? 저는 가장 먼저 에버랜드의 튤립 축제가 떠오르는데요. 튤립 꽃말은 무엇일까요? 튤립의 꽃말은 바로 시련입니다. 시련? 내가 시련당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시겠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튤립을 탄생화로 가지고 태어난 당신은 사랑을 여러 번 거듭합니다. 그러나 슬픔은 당신보다 연인편에 있으니 언제나 신성한 사랑을 하는 게 당신답습니다. 튤립에 대한 전설도 있는데요. 청년 피러드와 샤린은 사랑하는 연인 사이였습니다. 어느 날 피러드는 샤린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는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돌산에 몸을 던져 죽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샤린은 살아있었어요. 피러드가 몸을 던졌을 때 흘러나온 피에서 튤립이 피어났답니다. 이란에서 내려온 튤립에 대한 전설인데요. 참 안타까운 사랑 이야기이죠. 그렇지만 숭고한 사랑만큼 아름다운 튤립이 피어난 것입니다. 1월 7일에 태어나 튤립을 탄생화로 가진 당신은 사랑을 여러 번 거듭하는 편인가요? 슬픔이라는 꽃말처럼 슬픈 사랑을 하고 계신가요? 그런데 다행히 슬픔이 당신보다 연인편에 있다고 하네요. 여전히 사랑을 하는 당신은 튤립처럼 아름답습니다.